넷마블에프앤씨의 재무 상황이 악화하는 가운데 자회사들의 메타버스 신사업에 대한 자금 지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완전 자본 잠식 상태가 깊어지고 있는 만큼 지원 구조의 악순환이 우려됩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넷마블에프앤씨는 최근 자회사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와 메타버스랩스의 차입금 상환기한을 각각 연장했습니다. 메타버스랩스에 빌려준 삼십억 원 대여금이 두 차례 연장됐고 누적 대여액은 백육십팔억 원, 이자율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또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에 빌려준 자금 삼십억 원의 상환도 이천이십육 년으로 연기됐습니다. 해당 법인 누적 대여금은 육십오억 원, 역시 이자율 사 점 육 퍼센트가 적용됐습니다. 문제는 넷마블에프앤씨 스스로의 유동성 상황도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회사는 운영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올해 오월과 유월, 그리고 지난 십일월까지 모회사 넷마블로부터 총 백팔억 원의 단기 차입을 진행했습니다. 넷마블에프앤씨는 넷마블로부터, 메타버스랩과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는 넷마블에프앤씨로부터 자금을 조달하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반면 넷마블에프앤씨는 완전 자본 잠식 상태가 더 심화되고 있어 수익성 개선과 구조 조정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산업은 한때 코로나십구와 디지털 전환의 수혜로 높은 기대를 받았지만 기술 한계와 서비스 부족 등으로 수익 창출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신사업 지원이 재무 부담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어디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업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이비토마토의 다른 뉴스도 함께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주요 이슈를 빠르게 받아보세요.